안녕하세요. We Need A Pooh ASMR입니다. 자기소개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, 다들 어렸을 때 봤던 Winnie the pooh, 그 곰돌이 푸 아시죠? pooh가 해주는 대사들이 전에 어, 베스트셀러가 됐었잖아요. 아마 pooh가 해주는 말들이 많은 위로와 힘이 됐던 모양입니다. 어, 그래서 저도 그런 pooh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는 생각과 그런 의미에서 We Need A Pooh에서 조금 바꿔서 우리는 pooh가 필요하다는 의미의 채널명을 지어봤습니다. 편하게 어, pooh라고 불러주세요. 저는 목소리를 이용해 다양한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는 시, 소설, 기타 낭독, 뭐 라디오 콘셉트 등을 진행했는데 제 목소리를 통해서 듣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소설 낭독을 한번 쭉 틀어놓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직접 한번 해봤는데 어, 잠이 잘 오더라고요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꼭 지켜봐주세요.